청년이 정치와 부산을 말하다 청정부산의 박명훈 기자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노동개혁 청년행동 공동대표인 서대곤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얘기해볼 주제가 영포티 밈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최근에 안 그래도 이제 뉴스에서도 보도가 여러 번 됐죠. 그 공무원이 자신의 어떤 직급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나자라든지 계속 스토킹, 뭐 싫다는 거절의 의사를 표현했음에도 계속 만나자라는 식으로 뭔가 연락을 하고 직접 떼고 그래서 징계를 받게 됐다. 뭐 이런 사건이 최근에 또 있었습니다.
공무원인 A씨는 헤어지자는 여자친구와 말다툼을 벌이다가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이유로 경찰은 A씨를 입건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날 새벽 A씨는 새벽 2시 40분부터 5시까지 전화로 23차례, 카카오톡으로 18차례에 걸쳐 다시 만나자고 연락했습니다.
보도를 보면은 이제 정확한 연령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제 요즘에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 그 영포티 밈의 어떤 하나의 그 케이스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포티 밈이라는 것은 이제 40대 나아가서 50대까지를 좀 아울러 가지고 뭐 단순히 이들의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대, 30대 청년들이 우리를 조롱을 한다. 왜 조롱을 하느냐? 한때 이제 또 MZ다, MZ다 하면서 조금 예, 세대 갈라치기의 산물인 MZ다 하면서 20대, 30대 남성들을 조금 비하하는 좀 그런 언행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맞죠. 세대 갈라치기 그런.
물론 그런 실질적으로 조금 일적으로 좀 문제의 원이 될 만한 분들도 꽤 있었다고는 봅니다만은 이제 거기에 대한 공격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있죠. 있죠. 그렇죠.
그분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2030이 까였으니까 억지로 뭔가를 만들어내서 그들을 혐오하고 뭐 우리가 분하니까 그들을 까내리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상은 그게 아니죠.
아니죠. 절대 아니죠.
네.
이게, 먼저 MZ에 대해서 비판이 있다.
네.
저는 그거 10분 동의해요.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면 군대에 가서도 요즘에 MZ가 확실히 이 문제가 돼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개념이 없어요, 정말로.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일을 할 때 우선순위나 중요도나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실제로 우리가 문제시하는 MZ다운 행동하는 애들이 꽤 많아요.
그렇죠.
근데 영포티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40대, 50대는 이대남이니 뭐 꼴통이니 하면서 공격을 했는데 저희가 영포티라고 말한 건 사실 공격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과연 우리가 영포티라는 걸 만들었다라고 할 수 있는가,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하나의 진리 같은 거거든요.
진리.
마치 이제 김춘수의 꽃이라는 <laughs> 시처럼 비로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뭐 하나의 몸짓이 꽃이 되었다.
그대가 꽃이 되었다.
꽃이라고 명명을 했기 때문에 지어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영포티라는 것도 이제 사회적으로 영포티라는 단어로서 명명을 하는 순간 밈이 된 것이지 하나의 진리처럼 영포티는 기존에 꾸준히 있어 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방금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제 공무원을 상대로 이렇게 좀 뭔가 스토킹을 했다는 범죄죠, 이거는.
범죄죠.
그런 사건처럼 단순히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다가 영포티 밈 모음만 검색을 딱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퇴근길에 이제 요즘 여자들 20대 여자들 기가 되게 세네요 하면서 뭔가 한탄하는 글을 올렸는데, 이제 자기가 퇴근하는 길에 이제 어떤 여자가 편의점에서 술을 마시고 있더래요. 그래서 막 나 사랑하냐 하면서 술을 깡소주를 까면서 뭐 그런 글인데, <laughs> 아 이런 빈속에 뭐 속 베리지 말고 뭐 술 생각나면 언제든 연락해요 하면서 명함을 한 장 주고 왔네요 점점점 하는 그런 글이 있거든요.
명함 주면서. 와, 저 봤단 말이에요.
네.
보면서 진짜 와, 역겹다.
<laughs> Disgusting.
영포티가 아무리 영포티 영포티도 저희보다 어른이잖아요.
그렇죠.
분명히 영포티 영포티 하지만 영포티가 아닌 정상적인 우리가 보고 배울 어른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보고 계세요.
그렇죠. 네.
우리가 MZ MZ 욕하는 것처럼요.
음.
분명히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차이가 뭘까 제가 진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어떤 차이죠?
나이 값을 해야 어른이지 나이 티를 내는 게 어른이 아니다.
네. 어.
근데 영포티 보면은 앞에 공무원 같은 경우는 내 나이가 있고 직급이 있어서 찍어 누르는 거잖아요. 내 나이가 있고 내 직급이 있는데 너 왜 말 안 들어?
그렇죠.
찍어 누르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나이 값을 하는 게 아니라 나이 티를 내고 있다.
음. 음.
그게 또 영포티의 또 다른 뭐 문제점의 시작점이지 않을까.
음.
그 사람의 생각이. 그리고 또 최근에 영포티랑 굉장히 핫해진 짤이 있잖아요.
그 계기가 있죠.
제가 이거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20대 남성 특히 이제 40대를 영포티로 조롱하는 애들은 다 국힘 지지하는 애들이에요.
아, 이거나 개혁신당이거나.
아, 그래서 이게 그냥 두면 안 된다 이게. 이거 다 이명박이 만든 작품이거든.
맞아요.
우리가 계속 그렇게 끌려가서는 안 된다 하는 거지.
니네가 그렇게 해봐야 40, 50대가 나이가 인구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우리가 계속 이길 거긴 한데 그래도
왜 자꾸 싸우려고 그래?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니,
내가 임마 니네보다 섹스는 100배 더 많이 했어.
야,
섹스는 100배 더 많이 했어.
0 곱하기 100은 0이니까.
100이야. <laughs> 여기서 또 문제가 되는 게 결국 또 갈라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20대 젊은 꼰대 극우에게 이제 메시지를 던지는 거잖아.
그거죠. 그거. 맞아요.
이분들의 어떤 취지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 사람이 20대, 30대한테 피해의식이 좀 있나 보다.
음, 음,
자격지심 좀 강한가 보다. 아, 쟤네 우리한테 반기 드는 거? 아, 쟤네 나보다 더 많이 하고 싶어서 그런 건가?
음,
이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않았다면은 내가 너희보다 성관계 100배 더 많이 해왔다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다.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 그런 생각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이 사람의 말이라는 게 평상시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을 기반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 음, 음.
이 말은 평상시에 딱 두 개예요.
20대보다 내가 더 많이 하고 싶다.
음,
그리고 <laughs> 젊은 여자들 예쁘고 한번 하룻밤 보내고 싶다. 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정상적인 사고방식이 아니란 거예요. 정치적인 이야기를 조금 들어가면은 21대 대선 때 이 민주당 지지도가 딱 보이는 말이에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21대 대선이 연령대별로 지지하는 진영이 극명하게 딱 드러났단 말이에요.
네.
실제로 20대는 보수 성향이 굉장히 강했어요. 20대 남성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40대, 50대 남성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민주당 좌파 성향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렇죠.
저는 이 지점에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지금 우리나라의 고용시장, 노동시장의 문제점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노동시장의 문제를 만든 게 누구냐? 저는 100% 확실한 게 노조예요.
음,
민노총, 한노총 그런 노조, 강성 노조들, 기득권 노조, 카르텔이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을 다 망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그 40대, 50대 노조들이 대한민국 노동시장을 다 망치고 있으면서 그 피해를 누가 보냐? 파업하고 일자리 망치고 있는 본인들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20대, 30대가 피해를 보는 거예요.
음,
파업을 하고 정년 연장되고 또 일자리가 계속 줄어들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결국엔 20대, 30대가 들어갈 수 있는 취업문이 줄어들어요. 이거에 대해서 또 영포티들이 뭐라 하는 줄 알아요?
뭐라는 거요?
너네가 편한 일을 하고 싶어 하니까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는 거 아니냐. 눈을 좀 낮춰라.
음,
니네 눈 좀 낮추면은 들어갈 데 많다. 들어갈 데 있죠, 당연히. 근데 제가 지난번에 몇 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지금 대한민국의 고용시장, 지금 대한민국의 젠더 갈등, 지금 대한민국의 세대 갈등, 이 모든 거는 저는 누가 만들었냐?
그렇죠. 네.
영포티, 지금 이야기하는 40대, 50대 극성 좌파 카르텔이 만들었고 그 도구가 저는 노조다. 그 노조가 일자리 망치고 있고 고용시장 망치고 있고 금융시장 망치고 있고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 다음 세대가 설 자리까지 다 무너뜨리고 있다.
음, 음,
반노조 성향이 안 그래도 강한데 영포티에 대한 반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당연히.
또 이어지는 짤이 하나가 더 있던데, 상사가 영포티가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20대 남자한테 물어본 것 같아요. 그랬더니 답변을 20대 여자와는 친구처럼 지내고 싶은데 20대 남자한테는 철저한 위계질서, 상명하복을 원하는 거요 라고 답변을 했대요. 그랬더니 퇴근길에 인사를 받아주지 않았다.
<laughs> 아이고 참.
<laughs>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세대 갈라치기로 4050, 저희가 물론 그 일부 영포티로 조롱받는 분들에 대해서는 좀 비판적인 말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일부로 인해 전체를 그렇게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4050들한테 존경을 하고 그들도 존경을 받았으면 좋겠고 그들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좀 미숙하더라도 가르쳐주고 저희도 배우고 서로 존경을 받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그야말로 화합이 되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그렇죠. 그럼요. 맞아요.
예.
이게 <clears throat> 그동안 남녀 갈라치기를 좌익 진영에서 했던 이유는 저는 알겠어요. 이게 20대, 30대 표를 말 그대로 갈라치기 해서 본인들 기득권 잡으려고 한 거다.
그렇죠. 네.
뭐 그렇게 이해는 돼요. 그런데 저는 저희 부모님 세대, 조부모님 세대, 그 위에 계신 우리의 조상님들, 우리의 이 대한민국 세대가 저희 윗세대가 너무 위대한 세대다. 다만 지금 20대가 말 안 듣는 MZ라고 하는 것처럼 일부 40대, 50대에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고 노조나 귀족 카르텔 이런 것들에서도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다.
음, 음,
사실 대한민국 좀먹는 세력이 과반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극히 일부란 말이에요. 극히 일부 세력 때문에 대한민국이 남과 북으로 쪼개지고 동과 서로 쪼개지고 세대별로 쪼개지고 연령대로 쪼개지고 이러고 있는데 이제는 좀 그만할 때가 됐다.
그렇죠.
이제는 좀 그만하고 나의 티를 내지 말고 좀 나의 값을 하는 어른들이 됐으면 좋겠다.
어쨌든 영포티에 대한 어떤 저희들의 생각, 그리고 왜 이분들이 욕을 먹고 있는지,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일부 때문에 다수가 욕먹는 그런 안타까움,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러이러하게 나아가야 된다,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까지 나눠봤습니다. 항상 나와서 좋은 말씀 함께 나누는 우리 노동개혁 청년행동 공동대표이신 서대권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청정부산은 다음 주에도 더 재밌는 그리고 더 유익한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